모세가 첫 번째 돌판을 깨뜨리는 것은 사람은 육신이 연약하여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함을 예수님이 아시고 약속의 말씀대로 십자가를 통하여 율법을 복음으로 바꿔주셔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계명 돌판을 깨뜨렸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이 삼천 명이 죽임을 당했죠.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여 성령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복음으로 삼천 명이 생명을 살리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율법 행위로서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여 성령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의 말씀을 깨달아 믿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생명을 살리게 됨을 지난주에 말씀드린 십계명 돌판을 깨뜨리는 말씀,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사도행전이죠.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는 말씀을 통하여 그 복음의 말씀을 듣게 돼서 그 복음을 받아들여서 생명을 얻는 그런 모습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 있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알지 못해 스스로의 소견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을 섬기던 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약속의 말씀대로 복음으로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상징하는 모세는 이제 돌판을 깨뜨리고 하나님께 다시 올라가죠. 하나님께 다시 올라가서 이제 창세전에 약속하신 말씀대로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셔서 저들을 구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런 의미로 여호와께 간구하게 돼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본문 삼십 절을 볼게요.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그러죠. 금송아지를 섬기는, 그러니까 스스로의 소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거야. 누구나 다 그래요. 누구나 어떤 사람이든 성령이 오시기 전에는 누구나 다 스스로의 소견으로 하나님의 뜻을 해석해서 하나님을 섬기게 돼요. 이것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는 거예요. 진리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자들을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셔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창세전에 아버지께 간구하셨고, 그래서 그 간구하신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여 우리를 구원하게 해달라는 그런 의미로 모세가 다시 여호와께로 올라가서 간구하려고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세는 여호와께 올라가서 어떻게 간구하는지 십일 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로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실을 만들어 쌓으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섬김으로 모세는 이제 이들이 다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물론 그 전에도 알고 있었지만 그렇게 알게 됨으로 여호와께 이들을 용서해 달라고 이제 기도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그리고 있어요. 근데 이것은 장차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실 예수님이 첫 번째 돌판을 깨뜨리고 두 번째 돌판으로 우리를 구원해 달라는 그런 의미로 예수님은 아버지께 간구하시는 모습을 그렇게 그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은 이제 영적인 맹인이며 귀먹은 자이므로 진리를 알지 못해 스스로의 소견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조각하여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는 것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과 누룩과 꿀을 넣어 하나님의 말씀이라며 섬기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는 모습, 금송아지를 만드는 것은 진리의 말씀에 누룩과 꿀을 넣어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건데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구약에서는 계속 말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 몇 군데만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오 절만 보면 이런 말씀하고 있었어요. 내가 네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라 그러죠. 돌로 제단을 쌓는다는 것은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말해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만 전하면서 진리의 말씀으로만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그렇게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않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또 성도들이 원한다고 성도들이 듣고 싶은 말을 조각해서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그것을 전하게 되면 그것은 금송아지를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조각해서 이것이 너를 위한 하나님이야 라고 전해드리는 그런 말씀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으로 쪼지 말라고요. 돌을 다듬지 말라고요. 그러니까 이 돌도 제단을 쌓는 돌은 다 복음의 말씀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드리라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드리라는 것은 창세전에 타락한 저와 여러분들을 십자가를 통하여 대속해 주시고 그 복음의 말씀을 깨달아 믿게 해서 구원해 주신다라고 창세전부터 하나님은 계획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말씀해 주셨어요. 그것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에요. 메시아 언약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깨달아 믿게 해서 구원해 주신다고 말씀한 것이 그들에게 가죽옷을 입혀준 거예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준 거라고요. 그래서 이 복음의 말씀 깨달아 믿게 해서 구원해 주신다고 이렇게 약속하셨고, 이스라엘 역사를 통하여 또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을 통하여서도 그 말씀을 이루어 주셔서 반드시 그렇게 해서 구원해 주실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다른 거를 추가하는 거예요. 그것이 다듬는 돌이에요. 그리고 정오로 쫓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복음의 말씀에 누룩과 꿀을 넣는 거예요. 우리가 듣기 좋은 말로. 그러면 그것이 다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창세전에 약속하시고 약속하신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하여 어떻게 이루어 주셨는지 그거에 대해서만 전하면서 그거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나누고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알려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또 기도도 하고 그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것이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신명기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신명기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과 세우신 언약은 뭐예요? 유월절양의 죽음을 통하여 바로의 노예에서 해방시켜 준 것처럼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셔서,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신 것은 약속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를 통하여 쓴물을 단물로 바꾸는 거예요. 율법을 복으로 바꿔주신다고요. 그래서 구원하신다고 약속한 거예요. 이것이 다 똑같은 얘기예요. 메시아 언약이라고요. 이것도 똑같은 얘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구원하신다라고 한 이 언약의 말씀, 이거 잊지 말라고요. 그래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떠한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타락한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지옥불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모두 다, 다 지옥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런 자들을 지옥불의 고통에서 건져내서 하나님 나라에서 그러니까 영원히 평안히 쉬게 하려고 예수님은 아버지에게 간구하셨고 우리에게 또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오신 거라고요. 이게 대해서만 알고 믿으려는 목적으로, 그리고 생명을 얻으려는 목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어떠한 우상의 형상도 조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나와서 그리고 성경 말씀을 들을 때, 또 유튜브나 이런 매체를 통해서 들을 때 여러분들은 들어야 될 것은 오직 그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행하여 주셨는지 그 말씀만 들으라고요. 근데 거기서 다른 걸 추구한 거를 듣게 되면 여러분들의 성령이 안 오셔요. 이건 내 말씀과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믿음에 이르게 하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그렇게 우상을 조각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여기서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을 조각해서 만들면 어떻게 되냐면 이십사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시는 불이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요. 우리는 지옥불에 던지는 하나님이라고요. 그러니까 우상을 절대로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은 뭐 불교나 뭐 어디 뭐 미신 이런 걸 믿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진리의 말씀을 따르는데 거기에 다른 걸 추구한 거. 예수님을 믿으니까 어떻게 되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뭐 어디에도 뭐 뱀에게도 안 물리고 뭐 불 속에 들어가도 뭐 저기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거기에서 살아나오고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그건 다 뻥들이에요. 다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모두 다 그렇게 되는 거 아니고 정말로 필요할 때는 그렇게 해줘요. 어떤 때가 필요할까요? 이 사람이 아니면, 아니 이 사람이 아직 구원받지 못했어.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거를 통하여 이 사람을 구원하고 싶으면 해요. 하나님은 그럴 때는 해주셔요. 근데 다 그런 거 아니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라고 이렇게 전하는 건 다 하나님 우상처럼 <laughs> 섬기는 거예요. 누가 끌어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 거예요. 듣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듣는 사람들은 결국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신명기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창세기에서도 말씀하고 있었죠. 창세기에서도 바벨탑을 쌓는 모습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었죠. 창세기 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그러죠. 있는 그대로 자연 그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고 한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고 흙으로 갖다가 벽돌로 만들어 거죠. 다듬은 거예요. 자기가 만드는 거라고요. 만들어서 제단을 싼 거예요. 이것이 바벨탑이에요. 다른 복음으로 자신의 소견으로 하나님께 잘 보여서 구원받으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뭐예요? 바벨탑이라고요.
이건 구원받지 못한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그들을 심판하지 않고 노아에게 약속했죠. 다시는 이렇게 죄로 범한다고 해서 싹 진멸하지는 않는다고 했죠. 그러니까 그들을 심판하지 않고 어떻게 했어요? 언어를 혼잡하게 한 거예요. 언어를 혼잡하겠다는 것은 뭐예요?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면 같이 이렇게 살아갈까요? 같은 말만 통하는 사람들끼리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흐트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오직 창세전에 약속하시고 약속하신 말씀을 십자가를 통하여 어떻게 이루어주실 것인지 구약 내내 말씀하고 있었어요. 모형과 그림자로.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오셔서 그 약속의 말씀대로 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을 십자가를 통하여 다 이루어주신 거예요. 이런 예수님에서 알려고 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말씀을 듣고 하라고요. 그것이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럴 때 성령이 오셔서 눈과 귀를 열어주시고 믿음에 이르게 해서 구원해 주신다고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한다고 계속 우상으로 조각하지 말라라고 계속 말씀해 주셨던 거예요. 이렇게 스스로의 소견으로 바벨탑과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는 자들을 약속의 말씀대로 복음으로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은 아버지께 약속의 말씀을 다 이루게 해서 저들을 구원해달라고 아버지께 간구하시는 모습을 모세가 이제 시내산에 올라가서 여호와께 간구하시는 그런 모습을 통하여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간구하는지 삼십이 절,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죠? 하나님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이들이 진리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또 얘기해도 듣지 못하는 맹인이며 귀먹은 자들이란 거 아버지가 다 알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시옵소서. 모세는 그러는 거죠. 모세는 아버지 생명책에 모세 이름이 기록되어 있으므로 자기가 구원받게 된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내 생명책에 아버지 책에 기록이 되어 있을지라도 그것을 지워, 지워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 불쌍한 백성을 구원해달라고 모세는 아버지께 그렇게 간구하는 거예요. 이 모습은 예수님이 창세전에 자원하신 말씀대로 나를 십자가에서 대속제물로 주시고 지옥불에 던질지라도 저들의 생명을, 저와 여러분들의 생명을 구원해달라고 아버지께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말씀하는 거예요. 이 기도는 언제나 지금도 하고 계시고요. 저 옛날 과거부터 지금까지 또 미래까지도 계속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죠? 성막에 성소에 향단이 있어요. 향단은 아버지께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위해서 복음을 깨달아 믿게 해서 구원해달라고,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 대속물로 내어주시고 또 지옥불의 고통도 받고 생명으로 부활케 해서 저들의 생명을 모두 대속해 주시고 구원해달라고 계속 간구하시는 모습을 그 향단을 모습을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셨던 거예요.
지금도 그렇게 기도를 하고 계시고 또 앞으로도 저 과거에서도 계속 그렇게 쉬지 않고 아버지께 간구하시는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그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모형으로 모세는 아버지께 저들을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달라고, 내 이름이 생명책에도 지워진다 할지라도 저들을 구원해 달라고 이렇게 간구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과 같이 사도 바울도 동일했죠. 사도 바울도 자신의 동족 유대인들이 구원받지 못함을 보고 내 이름이 생명책에 지워질지라도 저들을 구원해달라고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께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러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왜 이렇게 기도를 하냐면 유대인들은 눈이 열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복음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율법에 따라서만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러니까 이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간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해도 안 받아들이니까 이방인에게 먼저 전해서 그들을 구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하고 계시면 알고 이 유대인들도 좀 구원해 달라고, 저들의 눈과 귀도 열어주셔서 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해서 구원케 해달라고, 내 이름이 생명책에서 끊어질지라도 내가 저주를 받아 죽을지라도 심판을 받을지라도 원하는 바라고요. 저들도 구원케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이렇게 자신의 동족이 유대인들이죠. 그들이 복음을 배척하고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어요. 이 모습과 같이 모세는 복음을 알지 못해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고 있어 심판받아 마땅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께 이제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이 모습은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위해서 아버지께 간절히 간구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본문 삼십삼 절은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그러죠. 그렇죠? 누구든지 죄를 범하면 구원받지 못해요. 그래서 내 책에서 지워버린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또 어떤 의미로 말씀하냐면 창세전에 약속하신 말씀대로, 메시아 언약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게 해서 보내주셔서 십자가를 통하여 대속제물이 되게 하신다는 말씀을 이 말씀 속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게 범죄하면, 예수님 범죄했나요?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그거를 다 전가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께 죄를 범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내 생명책에서 지워버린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속에는 복음을 배척한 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지만 이 말씀 속에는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 죄를 다 담당해 주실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도요, 악을 참아보지 못한다면서 그래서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는데 하박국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그러죠. 이 말씀의 배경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게 돼요. 복음으로 돌아오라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냈지만 하나님을 율법을 통하여 생명처럼 여기고 이렇게 살아감으로 그들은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긴 거예요. 다른 복음으로 하나님을 섬긴 거라고요. 그래서 결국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게 하시는데 바벨론 군사들이 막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하박국 선지자는 여호와께 간구하는 거예요. 저 미개한 하나님도 알지 못하는 저런 더러운 자들이 하나님을 생명처럼 여기면서 섬기는 이 백성들을 잡아가는데, 악한 자들이 와서 잡아가는데 왜 잠잠하고 계시냐고요. 왜 저들 왜 막지 않고 그대로 두시냐고 하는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는 뭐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진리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진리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악한 이방인들의 손에 왜 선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손에 넘겨주냐고 이렇게 하나님께 따지는 거예요. 그것이 하박국 일 장 십삼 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은 하박국 이 장 삼 절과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창세전에 약속하신 말씀대로 메시아를 보내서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저들이 지금 바벨론 포로에 끌려서 진리를 알지 못해서 사탄의 노예로 살아간다는 의미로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렇게 끌려가지만 반드시 내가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내서 그들을 구원할 거야. 걱정하지 마라. 이 하박국아 걱정하지 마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예수님의 재림, 이때 당시 예수님의 초림이죠. 예수님의 초림이 메시아를 보내서 구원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안 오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때가 돼야만 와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근데 우리는 바로 와서 좀 해주길 바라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잃어버린 백성 자녀를 다 구해야 되는데 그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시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한 때가 있는데 우리는 이제 그렇지 않고 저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한 때가 되면 반드시 그 약속을 말씀 이루어줄 거야. 그러니까 너 그 약속만 꼭 붙잡고 살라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한다고요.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그렇죠? 우리는 진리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정직하지 못하고 교만하다고요. 지금 일어날 것 같고 지금 해줄 것 같은데 안 해준다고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산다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대로 예수님 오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시고 구원하시는 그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그 믿음만 꼭 붙잡고 살아가면 살게 된다고요. 생명을 얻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 지금 네 동족들이 저 미개한 이방인들의 손에 다 잡혀간다 할지라도 내가 저들을 반드시 구원할 거야. 그러니까 너 조금만 참고 기다려라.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셔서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시고 그 바벨론 군사들을 다 진멸하고 그리고 나서 저들을 안전하게 구원할 거야. 알았지? 그것만 믿고 있어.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고요. 그럼 이 믿음은 뭐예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창세전에 약속하시고 약속하신 말씀을 십자가를 통하여 다 이루어주신 그 메시아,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십자가 복음을 믿는 그 믿음이에요. 아브라함도 그것을 믿었죠. 그래도 구원받았잖아요. 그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살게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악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참고 기다리시면서 메시아를 보내서 구원하실 것임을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과 같이 진리의 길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셔서 약속의 말씀을 십자가를 통하여 다 이루어 주시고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복음을 깨달아 믿게 해서 구원해 주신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그러죠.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이라는 거예요. 그럼 화목제물은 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를 다 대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화목제예요. 근데 그 배경에 따라 다 이것이 번제다, 화목제다, 아니면 뭐 속죄제다, 여러 부류로 표현을 해요. 근데 여기서 화목제라는 것은 우리의 죄를 다 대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해요. 서로 등을 돌리고 원수처럼 지내요. 요셉이 형들이 양식을 사러 왔죠. 근데 첫 번째 왔을 때는 요셉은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요셉은 얘기를 안 해요. 그것이 뭐예요? 화목하지 않은 상태예요. 그러나 두 번째 양식을 사러 왔죠. 두 번째는 뭘 갖고 왔어요? 가나안 땅의 아름다운 소산물. 복음의 말씀을 그들이 듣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마음에 간직하고 요셉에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은 어떻게 해요? 그때서야 내가 요셉이라고. 형들이 바로 요셉이라고요. 이 얘기는 뭐예요? 우리가 진리 말씀만 듣고 마음에 간직하고 예수님께 나아갈 때, 예배를 드릴 때 예수님은 그 예배가 합당한 예배로 여기시고 그러고 그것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너는 내 아름다운 내 신부다, 내 자녀다라고 이렇게 받아주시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전에는 화목하지 못했는데 예수님 십자가에서 우리 모두 대속해 주셨다는 것을 믿고 그런 마음으로, 알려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은 그것을 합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너는 나랑 화목하다라는 그런 의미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목제물로 세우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신 것을 알고 믿고 그것만 꼭 붙잡고 살아가는 그런 여건을 다 마련해 줬다는 것이 화목제로 세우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는 하나님이 길이 참으시는 중에, 그러니까 그동안은 죄를 범할 때마다 다 죽인다고 이렇게 했었는데 길이 참죠. 아무리 죄를 범해도 복음으로 돌아오게 그렇게 계속 참고 기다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길이 참으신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라 하심이라 그러죠. 예수님을 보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전에 지은 죄들을 다 참고 기다리시며 묵묵히 여호와께로 돌아오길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들을 의롭다 하려고 그렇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정말로 사랑하셔요. 그래서 내 자녀를 잃게 되었을 때 그 부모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해서든 그를 구원하시려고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도 똑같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진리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그냥 다른 복음을 따르게 되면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가 그렇게 아무리 죄를 범하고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길이 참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으로 돌아오길 간절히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시고 또 성령을 보내주셔서 복음으로 돌아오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죄를 범한 것도 다 길이 참으시면서 기다리고 참고 기다리셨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 로마서 삼 장에서는 사도 바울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죄를 범하지만 이 복음을 믿고 깨달아 믿게 해서 구원해 주시려고 하나님은 참고 기다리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악을 참아보지 못하는 하나님은 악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다는 뜻으로 오늘 본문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그러죠. 이제 알았다. 내 자녀들을 저기 할지라도 내 자녀를 잃지 않기 위해서 내가 너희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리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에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하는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그러죠. 내 사자가 내 앞을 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이 삼일길을 앞서가신다는 거죠. 약속의 말씀대로 메시아를 보내서 그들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율법을 복으로 바꿔주셔서 그들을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내 사자를 앞서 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라라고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일길을 앞서간다라고 하죠. 그러나 진리의 말씀을 조각하여 섬기는 자들은 반드시 심판받게 된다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죄를 보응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백성을 앞서가셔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 모습 여러 군데에서 말씀하고 있었죠. 그래서 한 두 군데만 볼게요. 민수기 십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하고 있었어요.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길을 갈 때, 삼 일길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복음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것이 삼 일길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삼 일길을 갈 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러죠. 여호와의 언약궤, 언약의 말씀대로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것이 삼 일 길을 언약궤가 앞서갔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복의 말씀을 꼭 붙잡고 살아가면 그 언약의 말씀을 다 이루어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을 보호하시면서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길로 계속 안전하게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심을 모형으로 이렇게 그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뭐만 붙잡고 살아가야 돼요? 약속의 말씀대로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복음의 말씀만 듣고 그것만 꼭 붙잡고 살아가라고요. 그러면 그 말씀이 우리를 안전하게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실 것임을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여호수아 오 장 삼 절과 사 절에도 똑같죠. 이것은 이제 요단강을 건너는 모습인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이 가까이 하지 말라. 그러면 너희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그 길을 지나지 못하였음이라 하니라 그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그런 관문이죠. 그 문을 통과하게 되는데 언약궤가, 언약궤라는 건 뭐예요? 예수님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죠. 삼 일길 앞서가는 언약궤의 모습이에요. 복음의 말씀이에요. 이 복음의 말씀이 앞서가는 것을 보면 이천 규빗 뒤에서, 그러니까 보일 듯 말 듯한 길, 복음의 말씀을 듣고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처럼 바라보면서 그 약속의 말씀만 붙잡고 꼭 따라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언약궤가, 복음의 말씀이 안전하게 요단강을 가로질러서 요단강을 건너게 해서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하게 예수님이 복음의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시는 모습을 이렇게 민수기에서도 여호수아에서도 여호수아 삼 장이죠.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복음의 말씀, 이것만 꼭 붙잡고 가라고요. 그러면 이 복음의 말씀이 우리를 안전하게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 인도해 주신다는 말씀이 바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라. 그러면 내 사자가 앞서서 너희들을 인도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원해 주신다는 의미로 하나님의 사자를 앞서 보내신다라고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본문 삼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그렇죠. 금송아지를 섬겼던 자들을 이렇게 치는 모습을 이렇게 그려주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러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금송아지를 만들면 구원받지 못함을 이 장면에서 또 말씀하는 거예요. 금송아지는 뭐예요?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의 뜻은 이걸 거야 라고 하면서 섬기는 거예요. 이것들은 다 금송아지예요. 하나님은 오직 하나예요. 창세전에 약속하시고 약속하신 말씀대로 예수님이 오셔서 약속하신 말씀을 십자가를 통하여 다 이루어 주신 거예요. 성경은 어디를 펴나 다 똑같은 말씀만 하고 있어요. 그런데 모형과 그림자가 조금은 달라요. 그러니까 이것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결국은 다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대로 이것만 꼭 붙잡고 살아가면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거기에다 우리가 듣기 좋은 말 넣어서 첨가해서 전하는 말씀, 이것을 들으려고 하면 우리의 마음의 눈은 십자가를 향하지 않아요. 뭐로 향해요? 그 옆길로. 예수를 믿으니까 잘 먹고 잘 산다고 하니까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 길만 바라봐요. 우리 마음은 글리 간다고요. 십자가를 바라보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믿음에 이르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누룩과 꿀을 넣지 말고 오직 십자가만 바라볼 수 있도록 십자가 복음만 전하라는 거예요. 어딜 펴서 전해든 그것만 전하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그것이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냥 있는 그대로 제단을 쌓아서 여호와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하는 것은, 다른 걸 넣어서 하는 것은 다 다듬은 돌이고 정으로 쪼는 거예요. 독돌을 구워서 만드는 거고요. 이러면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여호와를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래요. 그래야만 여러분들을 생명을 얻게 된다라고 출애굽기에서도 금송아지 만든 자들을 심판하신 모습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은 창세전에 약속하신 말씀대로 예수님이 오셔서 약속하신 말씀을 십자가를 통하여 다 이루어 주신 예수님에 대하여 알려는 마음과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예배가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는 것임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의 사랑을 알고 진리의 말씀으로만 하나님을 섬겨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